수행하는데 마 없기를 바라지 말라. 수행하는데 마가 없으면 권력을 잊어버리기 쉬우니 부처님께서는 어떤 마군이라도 수행을 도와주는 것으로 삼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다. 다섯째, 일을 꾀하되 쉽게 되기를 바라지 말라. 일이 쉽게 이루어지면 경솔하고 오만해 질 수 있나니 부처님께서는 어려운 일이 있어도 편안하고 즐거운 마음을 지녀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다. 여섯째, 친구를 사귀되 나만 이롭기를 바라지 말라. 나만 이롭기를 바라지. 도의를 잇게 되니 부처님께서는 서로 도움을 주면서 사귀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다. 일곱째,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 주기를 바라지 말라. 내 뜻대로 순종하면 나를 드러내 자랑하는 마음이 생기니 부처님께서는 내 뜻에 맞지 않는 사람들을 옥동산으로 삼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다. 여덟째, 공덕을 베풀면서 그 대가를 바라지 말라. 공덕의 대가를 바라면 이익을 도모하는 마음이 있으니 부처님께서는 덕을 베푼다는 그 생각조차 버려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다. 아홉째, 분에 넘치게 이익을 바라지 말라. 이익이 분에 넘치며 어리석은 마음이 생기니 부처님께서는 이익을 멀리함으로 마음의 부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다. 열째, 억울한 일을 당해서도 밝히려고 하지 말라.